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인애플을 사다가 다 깎았습니다. 파인애플을 청 만들기 위해서 요리할 때 꼭 필요하더라고요. 근데 가끔 먹고 싶을 때도 이렇게 만들어 놨다 먹으면 캔에 들어있는 것보다 훨씬 맛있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고기 잴 때도 필요하지만은 탕수육할 때도 이렇게 파인애플이 필요할 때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청을 만들어 놓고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.
설탕으로 재놓겠습니다.
파인애플은 자체가 달고 새콤달콤하니 맛있잖아요. 그래서 파인애플 청할 때는 설탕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. 파인애플 두 개 양에 설탕은 한 컵 정도 넣습니다. 종이컵 한 컵 정도. 그리고 모자라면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.
병에다 담아 놓기 전에 이렇게 그릇에다 담아서 설탕이 좀 녹게처럼 이렇게 저어주셔요. 그리고 설탕이 다 녹은 다음에 병에다 담아서 밀봉해 놓고 필요하실 때마다 쓰시면 됩니다.
파인애플 청을 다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병에다 담아 놓고 필요하실 때마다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